안녕하세요, 이안카입니다. 요새 영상 촬영을 많이 못했습니다. 요새 본업이 조금 바빠가지고 영상 촬영을 많이 못했는데 일단 죄송하고요. 구독자가 300명 분이 됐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찍어보고 싶었던, 물론 지금 캠핑카 영상도 빨리 해야 되는데 캠핑카 솔직히 아직 손을 못 대고 있었어요. 바빠가지고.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제작을 할 거냐면, 과연 다마스가 가스차거든요. 다마스에 한번 가스를 가득 채우면 과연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을까? 그게 궁금해가지고 계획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제가 오늘 지금 촬영을 하는 오늘이 시월 20, 아니, 오늘 10월 16일이거든요. 수요일. 오늘 저녁에 양산을 내려가야 돼요. 저희 차를 배송을 해드리러. 근데 이제 가는 김에 제가 직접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양산이 부산 바로 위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사무실에서 377km 나오거든요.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가 411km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비슷한 거리가 돼서 오늘 제가 차량을 준비해서 주유를 가득하고 과연 양산까지 충전 없이 갈 수 있을까? 한번 도전해 보려 합니다. 이게 다마스가 연비에 대해서 많은 게 있어요. 짐을 많이 실으면 연비가 당연히 떨어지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오늘 공차로 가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다마스도 얼마 전에 주유를 해보니까 앵꼬불이 딱 들어오니까 379km 탔더라고요. 물론 저는 출퇴근이랑 고속도로 좀 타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